어, 초반에 포진해서 제가 망해갖고 엄청 힘든 게임이었어요. 전으로 가니까 원래 보통은 여기서 이수를 많이 두거든. 근데 이수를 뒀단 말이야. 이렇게 두니까 그냥 찾기를 열었고, 여기서는 근데 터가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스톡은 왔을 때 잡고 먹으니까 그때 천궁을 했어요. 아, 여기서 조를 잡는 게 아니구나. 자, 이번에 원앙마랑 대국을 시작해 보겠네요. 자, 원앙마랑 둘 때는 진마 축조를 열고 진마 나가고요. 점프하고 뒷상 나가고, 그 다음에 찾기를 열고, 열한 수까지는 정석적으로 진행이 되겠네요. 자, 지금 일단 귀포했을 때는 쉬울 수 있기 때문에 차가 나가고, 아, 지금처럼 이, 이쪽 차가 나오면은 제가 얼마 전에 어, 퍼펙트 게임이라는 제목으로 그 박영완 사범님하고 뒀던 거 올렸습니다. 전으로 가고 차가 움직이면서 선수를 잡을 수 있는데, 여기서 많이 두어지는 수는 이수거든요. 차를 올리는 수. 어? 차가 나온다고요? 이렇게 뒀을 때 여기가 일단 걸려요. 찾기를 열었을 때 대차를 하자고 하고 잡고, 아, 이런 식으로도 둘 수 있나? 야, 잠깐만. 여기서 변화가 되게 심각하네. 차로 이걸 잡는다. 이걸로 이렇게 온다. 뒤로 이제 삼선으로 온다. 그러면 돌을 먹고 들어선다. 그럼 포를 지키고 있으니까 상을 잡는다. 한번 반발을 해볼게요. 이제 포를 뒤로 넘기면은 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일단 뭐 같이 바꾸자는 의미로 이렇게 두면은 아마 때릴 거예요. 마가 포를 지켜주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시네. 이러고 포를 가두겠다. 근데 이거 뭘로 잡으려고? 잡을 만한 수가 있나요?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일단은 뭐 마가 진출하겠습니다. 음, 야, 이거 어떡- 당했, 당한 것 같아. 그죠? 양득을 뺏기네요. 그러면 조를 하나 주고 두죠. 이렇게 나가서 뭐 다시 덤이긴 하지만 아까 여기 잡았던 게 그냥 바뀌네. 그렇다면 다른 변화수가 없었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포로 잡겠죠? 바로 잡을 수도 있고. 그러면 포를 뒤로 넘기고 이쪽 양거리를 걸겠다고 한번 갑시다. 여기 양거리 걸자고 하면은 아, 이건 뭐 방법이 없네. 상이 뭐 갈 데도 없고 하니까 이 정도 자리로 빠지고요. 음흠. 와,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포를 주고 어쩔 수 없네. 이거 때리고 어쩔 수 없어요. 다음에 공을, 공을 어디로 틀어야 될까? 여기로 틀고 살을 이런 식으로. 아, 이걸 상을 살려야 되나? 조를 믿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이쪽이 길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좋아요. 말을 쫓으면 지키고 있는 게 없, 없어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 와, 근데 여기 상장군이 있네. 상장군이 있어. 자, 아, 이걸 상장군 치면 성공해야 되네. 성공하겠습니다. 어? 오. 일단 상장군 칠 거예요. 공이 내려갈 준비를 하고. 아, 상이 이 자리 온다? 야, 잘 두신다. 잘 두세요. 일단 뭐 빠져서 라고 하고, 막으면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졸만 믿읍시다, 졸만. 음, 내릴게. 안공을 이렇게 할 예정인가 봐요. 빨리 포가 피해야지, 산길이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마 이렇게 넘어오면은 이렇게 당겨야겠네요. 상이 이쪽으로 빠져야 되니까 여기로 빠지는 게 좋겠네요. 야, 이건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겠네. 좋은 수가 없었는지. 아, 가겠다. 일단 뭐 포로 맞때리는 수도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심각하죠? 음, 야, 이거 반응을 안 해? 자횡? 자횡이다 이거네. 승부수 띄워야죠, 저도. 아, 일단은 잡으면 승수 보는 포로 때린다? 아하.
이쪽은 아직 단단하니까. 네, 상대분 잘 두시네. 서로 말을 때리려고 그러시니까 아, 무섭네. 도망가야겠네. 옛날에 K장기 삼십이 강전이 생각나는데요. 그때 완전 배털릴 뻔한 장기가 한 번 있어갖고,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두어야지 되고. 야, 이제 궁이 부동이네요. 이제 궁이 갈 데가 없어. 음, 장군 치면 이제 사로 막으면 되니까 괜찮고요. 상을 조금 활용을 해봐야겠는데, 를 한번 노려보고, 일단 포가 뒤로 넘어갈 거고, 어떻게 수비를 하지? 오, 아마 뭐 이쪽으로 오려고 하나 봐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상이 잡아주고 있으니까 장군을 여기를 쳐야 되는데 피해야겠네. 다행히도 상이 여기를 잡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다 망한 장기라서 이거 어떡하지? 아하, 또, 또 아니다. 여기서는 그냥 면포를 해도 되잖아. 또 여기 오겠지? 원래면 오라 그러고, 저는 여기 이 자리를 노려야 되는데, 그러면 멱을 한번 이렇게 막아 볼까요? 장군을 친다. 장군을 막아 갈 데가 없어. 그 다음에 이쪽 갔다가 뒤로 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단 한번 밀어볼까요? 그러면 이 자리로 오게 되면 면포를 또 위협을 할 수 있고, 요거를 일단 부동으로 만들어 놔야 돼. 아, 한 군데. 그 다음에 산길을 바꿔라.
여기를 어떻게 오지? 여기. 일단은 이렇게 오고, 그럼 마가 지금 갈 데가 없죠? 그러면 살은 주고 말을 잡겠습니다. 아, 이거 조각이, 자, 이렇게 두면 이제 상까지 걸려 있으니까 상이 나올 때 호다리를 끊고 중포로 오겠지? 잠깐만요. 일단 포를 노리고 상을 잡을 수 있단 말이야. 자, 뭐야? 일단 뭐 중포일 거예요, 이분이 있는 거는. 아직 제가 졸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그 다음에 산길을 막아주고 길을 다 막고 졸하고 상하고 바꾼. 그 다음에 이제 상이 이, 아, 이 자리 뜨면은 또 포가 저기구나. 아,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 자리로 가면, 아, 이게 안 나오네, 각이. 일단은 뭐 공이 올라올게요. 일단 포를 이렇게 넘길 수 있으니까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포를 걸고 상벽도 막고, 여기서 일 점 이득이야. 이기는 장기 되는 것 같은데. 자, 바꿔. 뛰는 김을 어깨 만들어. 뭐 이 점 오. 졸이 올라오면 내가 이긴다. 여기서 이걸 잡어. 그러면 점 오. 그 다음에 뭐 빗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나요? 올라갈게요. 피하면, 아, 피하지 말까? 어디로 가야 돼? 어차피 졸하고 사하고는 바뀌어요. 일단은 면으로 오고, 장군 치면, 어? 뭐 이렇게 지켜줘야 되나? 아니다. 이거 뭐 장군 이렇게 치-, 때리고, 어? 아, 이러면 점수, 점수가 저렇게 되잖아. 네, 졸 하나 있으니까 십 점 미만을 좀 생각을 해야 돼서.
아, 이것도 있구나. 포를 앞으로 넘기는 수도 있네. 이러면 어떻게 돼? 아니, 삼 점 삼 점 빠지니까 이렇게 뒀을 때 앞으로 넘겨볼까? 사로 때리고 사로 잡으면 올렸을 때 잡을 수 없으니까 포로 잡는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졸장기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거 복귀 처음에 어떻게 공격했어야 되는지 한번 해보죠. 어, 초반에 포진해서 제가 망해갖고 엄청 힘든 게임이었어요. 전으로 가니까 원래 보통은 여기서 이수를 많이 두거든. 근데 이수를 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두니까 그냥 찾기를 열었고, 여기서는 근데 터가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스톡은 왔을 때 잡고 먹으니까 그때 천궁을 했어요. 아, 여기서 조를 잡는 게 아니구나. 차가 이렇게 나가라네. 대응수를 뭘 둬야 돼? 차가 나, 같이 나온다. 아, 그러면 중포에서 그냥 두라고? 차가 들어간다며. 아, 이, 여기로 입장이 되는구나. 입장이 돼. 야, 이런 원리가 있었네. 이렇게 두는 건 여기서 그냥 궁이 내려가면은 이거 죽는 거니까 안 되고, 여기서는 궁은 천궁에서 못 내려오고, 만약 이렇게 온다면은 그냥 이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때려놓고 가는 수도 있고요. 때려 쪽으로 가는, 먹었을 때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 바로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 이렇게 틀면은 들어와서 집만 노리자고 하면 이렇게 씌우면 되고, 안 되고, 차가 나오는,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와, 만약에 오면은 가운데 들렸다가 나왔을 때 이렇게 대차를 하면 되니까, 그러면 궁이 내려오고, 아, 여기서 한이 뭘 둬야 돼? 자, 이것도 입장이 가능하네. 또 나왔을 들어오면 여기로 오고 막았겠다. 이거 올렸을 때는 이 차가 좁으니까 여기를 쫓을 수 있다. 올리지 못하고 궁을 내리나?
어? 이게 뭐야? 야, 얼, 얼마나 길게 보는 거야? 이거를 잡으면 이렇게 두면 여기까지 두고 지킬 수가 없네. 봤을 때 이걸 잡으면 이렇게 에이육 디 아니구나. 뒷상을 한 다음에 이렇게 피했을 때 팔 디오? 아, 이렇게 와서 이걸 노릴 수 있구나. 만약에 이렇게 한번 잡았, 잡았을 때는 면을 잡고 하니까 일수는 안 되고, 여기서는 일단 막, 이쪽으로 막아 못 뜨게 이쪽을 보강을 하고 상도 곁상 못 가게 하고 두는 게 최선이네요. 아, 이걸 그냥 잡으라고? 노리면 그땐 또 빠지겠죠? 여기? 이걸로 잡고. 아, 되게 길게 보는 공격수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 끝에 아까 이 실전에서 나온 모양에서는 끝에 조를 잡지 않는다. 대차까지 하고 이 차가 그냥 사 선, 오 선으로 나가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여지와 왼쪽으로 한 칸 들어와서 이쪽으로 침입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면서 두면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여기까지 일단 이대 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